캐스터웨이?
그러니까 캐스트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어떻게 말하면 둥지라는 얘기잖아. 주연아, 맞아? 그런 거잖아.
응.
Cast Away, 둥지로부터 떨어져 있는, 어? 그건 뭐냐면은 그 톰 행크스가 주연인데 진짜 작으면서 아빠는 틈실하잖아.
아빠 귀가 왜 이렇게 작아?
탄탄.
아빠 귀가 100만 불짜리래 다.
진짜?
음,
내가 아빠 닮아서 내가 귀가 작잖아.
귀 뭐 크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야.
아빠 근데 귀
이렇게 틈실해야지.
근데 아빠 귀가 왜 이렇게,
응? 아빠 귀 설치한 것 같아. 뗄 수 있을 것 같아.
아빠 내가 떼올게.
아빠 귀 같은 거 없다는 소리가 지금 계속 나오잖아. 여기저기서.
어디서? <laughs> 도대체 어디서?
응? 뭐 가는 데마다 그런 얘기가 나와.
어디 가는데, 아빠?
응? 세종에서도 그러고 뭐 여기저기 다 그래. 지금 사람들이 난리야.
난리야?
음, 엄마도 알아.
아빠 근데 나는 왜 이렇게 귀가 작고 얇아? 아빠는 두껍잖아.
음.
엄마는 그러던데요. 귀냐고는. 맞았다. 총 맞았다.